어제 하신 분들도 다 보내드렸으니까 계신 분들 뭐 확인해 보시고, 어서 오세요 여러분들. 어서 오시고, 유튜브 분들, 아프리카 분들 어서 오시고. 자, 어제 리즈승, 진짜 경기 보면 좀 그지 같긴 했는데 본머스가 무슨, 진짜 걔네는 이렇게 골 결정력이 좋아. 찬스 왔다 싶으면은 뭐 한두 장면 놓치긴 했는데 후반에 입장골 또 박는 거 보고 와 큰일 났다 싶었는데 역시 개뽀록 팀은 결과로서 증명합니다. 그걸 두 번 연속으로 두 골차 역전 당하는 것 자체가 본인들이 그렇게 하는 것 자체가 뽀록이라는 거예요. 물론 전반전에 솔직히 저는 본머스가 잘했다기보다는 리즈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리즈가 못한 거예요, 그거는. 그 후반전에 바로 바로 잡고 나와가지고 그냥 학살 모드 가잖아요. 그래서 뭐 리즈랑 브레멘 잘 먹었고 오늘도 뭐 먹어봅시다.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볼로냐 대 토리노 일찍 있는 것부터 보겠습니다. 볼로냐 이제 수비 쪽에 보니파지 빠져있고, 토리노 이제 중원에 또 열심히 미친 개처럼 뛰어다니는 리네티가 오늘 출전 정지로 빠지고, 측면 수비 쪽에 또 그래도 열심히 뛰어다니는 아이나 이렇게 빠져있는데 <clears throat> 토리노 경기는 요즘 좀 쉽지는 않아요. 득점에 있어서 워낙 좀 들쑥날쑥한 부분이 있어서 뭐 넣을 때는 넣고 뭐 못 넣을 때는 뭐 한없이 못 넣고, 특히나 두 팀 다 최근에 또 상승세잖아요. 볼로냐 같은 경우 이제 또 보약인 레체랑 몬차 잡으면서 2연승 달리고 있고, 토리노도 마찬가지는 아니죠. 강팀을 잡았으니까 우디네 잡고 뭐 밀란까지 잡으면서, 이때 AC 밀란은 <clears throat> 저희 주력이었죠. 토리노 프렌 이 밀란이랑 갔을 때 제가 쉬고 첫날이었던 것 같은데 이게 뭐 그래가지고 그거였는데, 어쨌든 두 팀이 이게 지금 맞대결 전적이 볼로냐가 홈에서 4연무예요. 오늘도 무가 안 보이는 경기가 아니거든요. 근데 볼로냐 홈 기준 1승 5무 2패인데, 아니다, 총 전적이 이제 최근에 1승 5무 2패인데 볼로냐 홈 기준 4연무예요. 4연무. 솔직히 오늘도 무승부 보고 싶었거든요. 5연무에다가 이거 뭐야 이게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은 솔직히 좀 배팅하기에는 뭐 주력으로 찍거나 하기에는 솔직히 어려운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토리노도 리네트가 빠진 가운데 중원 쪽에서 밸런스 자체는 조금 아쉬울 수는 있어요. 뭐 아마 뭐 리치가 리네티 대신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clears throat> 조금 더 젊고 조금 더 테크닉 있는 리네티 같은 경우는 많이 뛰고 약간 요런 유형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약간은 밸런스가 깨질 수 있는 부분에서 언더를 그래도 굳이 보면 언더이긴 한 것 같은데 사실 오버가 나도 이상하진 않다.
그래서 일단은 무승부 한번 봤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다. 느낌상, 느낌도 그렇고 사이즈상 토리노가 그래도 지지는 않는 사이즈일 것 같고, 아 근데 무 뜰 것 같은데 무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안 뜰 것 같기도 하고, 무가 너무 많이 나왔어. 둘이 붙었다면 무승부여가지고 좀 쫄리는 감도 있네요. 어쨌든 요런 느낌으로 봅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 첼시 대 아스날. 일단은 포파나 첼시가 수비 쪽에 캉테, 케파, 벤 칠웰, 리스 제임스, 코바시치는 아마 출전할 것 같네요. 출전할 것 같고, 자카리아 안 뛰니까 이렇게 됐고, 아스날 이제 키퍼 쪽에 터너나 스미스로우, 그리고 토미야스, 진체. 어차피 라인업 보면 됩니다. 부산전 넘어가겠습니다. 수비 쪽에 중앙수비나 핵심 미드필더, 그리고 측면 수비 많이 빠져있고, 케파 요즘 잘했는데 또 빠진 부분 아쉽고, 일단은 <clears throat> 아스날 같은 경우가 사우스햄튼전, 이건 사실 주심 때문에 못 이겼던 거죠. 어쨌든 주춤한 가운데 지난 경기 노트넘 상대로 바로 이제 박살을 내면서 반등을 했고, 첼시 같은 경우에는 전 그레엄 포터 감독의 팀이었던 브라이튼을 만나서 또 박살이 났었습니다. 사실 경기력은 두 팀의 고점, 지금 보여주는 고점 경기력은 솔직히 아스날이 한 수 위에 한 수 위입니다. 그런 부분은 있겠으나 어쨌든 주중 경기에 대한 여파가 또 있을 수 있겠고, 물론 양팀 다 어느 정도 로테이션을 돌리긴 했습니다만, 아스날이 그래도 전체적으로 지금 특히나 수비 쪽, 측면 수비 쪽의 선수들의 컨디션이나 부상들을 계속 달고 있고, 물론 첼시도 빠져 있어요. 이런 부분에 대한 이슈가 있는데, 이게 아스날이 첼시한테는 솔직히 약하진 않거든요. 첼시 상대로 또 최근에 잘 잡았어요. 스탬포드 원정에서 두 경기 연속 또 이기고 있고, 오늘까지 승리를 거둔다면 3연승인 느낌은 있는데, 좀 거슬리는 부분이 어쨌든 오바메양이 좀 거슬리는 느낌이 있어요. 아스날에서 이제 아르테타 감독 밑에서 감독과의 불화로 이제 바르샤 갔다가 거기서 이제 바르샤가 후려쳐가지고 또 첼시로, 바르샤는 야무지게 돈 챙겼고 첼시로 와가지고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오늘 홈이라서 아마 벼르고 뛸 것 같아요. 오바메양이 벼르고 뛰고 득점에 있어서 이제 눈에 불을 켜고 뛸 부분이라 그게 조금 아스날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운 부분이긴 합니다만, 또 이게 아스날 어쨌든 역배로서의 접근이잖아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프렌 쪽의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아스날 프렌. 다만 이제 제 생각에 첼시가 한 골차 승리의 가능성도 분명히 있어요. 이 경기는 첼시 한 골차 승리의 가능성도 분명히 있다. 그래서 다 때려박기에는 분명히 부담스러워. 왜냐, 강대강이야. 더군다나 강대강인 부분이 있어서 한 골차 승리의 가능성도 있지만, 아스날이 둘 중에 하나 정도는 그래도 뛰어줘야 되는 느낌은 있는데, 뭐 없어도 뛸 수 있는 선수 베나이트랑 티언이 나오면 되긴 되는데, 전술적인 변화를 가져감에 있어서는 둘 중에 한 명은 있어야 되거든요. 그게 없으면 이제 후반전에 좀 빡셀 수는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이 있다. 한 골차 승리나 프렌 쪽인 가능성이 높은데 찍는 다음에 프렌 쪽을 봅니다. 하나님 먼저 보내드릴게요. 한이님이구나. 그렇게까지 쉬운 경기는 아닌 것 같아요. 아스날 첼시도. 그리고 ATD 에스파뇰 사우리 출전 정지고요. 토마르마나 마르쿠스 요렌테, 코케가 불투명. 에스파뇰 이제 지난 시즌 상당히 잘해줬던 페드로사가 빠져있는데 뭐 AT가 잡는다고 봅니다. AT가 챔스에서는 상당히 좀 분명히 막 믿음직스럽지 못한 모습과 이런 모습 보여줬고, 지난 경기 더군다나 뭐 카디스한테도 패배하고 상당히 지금 흐름이 안 좋은 거는 맞아요. 맞는데 지금 에스파뇰도 딱히 뭐 두드러지는 모습이나 이런 거 보여주지 못하고 있고, 엘체전에는 저는 에스파뇰 엘체는 무조건 잡았어야 됐어요. 지난번에 이때도 뭐 무를 캤고 지난 경기도 뭐 마요르카 상대로 원정에서 무를 캤었는데 AT가 충분히 잡을 수 있는, 물론 배당은 솔직히 조금 지금 AT가 보여주는 거에 비해서는 마음에 안 들긴 한데요. 그래도 이게 승이냐 뭐 프레이냐 생각한다면은 잡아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다만 이제 핸디캡 접근에 있어서는 조금 불안한 부분은 있다. 다만 에스파뇰도 경기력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썩 지난 시즌 보여줬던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AT의 일반승 정도 봅니다. 그리고 애스턴 빌라 대 맨유. 일단은 디에고 카를로스 수비 쪽 여전히 빠져있고, 미드필더 카마라 빠져있고, 마찬가지로 디에고 카를로스랑 같이 이제 세비야에서 건너온 사이드백 빠져있고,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즈가 지난 경기 어디였더라? 뉴캐슬이었나? 머리 쪽 부상이 있었는데 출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빼겠습니다. 여기 이제 맨유는 부패, 브루노 페르난데스 빠지고 바란 빠지고, 안토니나 마샬, 산초가 불투명에 떠 있어서 공격 쪽에 지금 안토니 같은 경우 최근에 잘해주고 있었고, 산초도 그래도 있어야 되고 뭐 그런 상황이에요. 왜냐 없으면은 누가 나오고 날두가 나오기 때문에. 제가 계속 한참 전부터 말씀드린 맨유의 문제는 날두입니다. 날두. 없으면 날두가 나와야 되는 <laughs> 지난번에 어디에 유로파 때도 날두 딱 나와가지고 그때도 많이 부러뜨리려고 막 그러더라고. 어쨌든 그런 그림이고, 이제 애스턴 빌라 같은 경우는 에메리 감독이 새로 선임이 됐습니다. BRL에 있다가 런치고 이제 애스턴 빌라로 넘어와가지고 나름대로 솔직히 능력은 있는 감독이에요. 에메리 감독이 능력이 있는 감독이기 때문에 애스턴 빌라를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뭐 끌어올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상당히 기대가 되고, 빌라 같은 경우 특히나 스쿼드가 상당히 강하잖아요. 지금 부상 중인 선수들도 상당히 중요한 선수들인데 없어도 상당히 셀 만큼 강한 상태에서 이제 맨유라는 또 강팀을 만났는데, 아 이게 맨유도 근데 지금 상태가 안 좋아서 이 경기는 제 생각에 주력으로는 못 찍어. 일단 뭐 부패 바람, 그러니까 맨유가 풀이면은 맨유가 좀 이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당장 에메리 감독이 뭐 빌라에 와가지고 뭐 첫 경기부터 확 바꿔줄 수는 없다고 생각은 하는데, 개인적으로 이거는 무승부만 찍거나 저득점 찍거나 둘 중에 하나로 접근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맨유도 공격 쪽의 자원들이 지금 많이 빠져있는 가운데 이러면 호날두 나올 텐데 기본적으로 호날두가 한두 개는 날려준단 말이야, 최소. 그런 부분도 있고, 특히나 맨유가 어쨌든 지금 수비 라인 자체나 삼선 라인 자체는 상당히 많이 안정돼 있어요. 지금 맨유의 힘은 전방에 있는 게 아니라 후방에 있어요. 카세미로랑 뭐 프레드, 이 브라질 라인이 보여주는 상당히 좋은 미드필더 라인과 또 뒤쪽에 리산드로 마르티네즈가 시즌 초반에 상당히 우려를 많이, 왜냐면 키가 작기 때문에 우려점이 많이 있었습니다만 지금은 거의 최고예요. 너무 잘해주고 있다. 바란이 빠졌음에도 지금 상당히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저득점 한 골 싸움으로 갈 가능성이 좀 있다고 생각합니다. 무승부 엠무엔더 1대1, 0대0, 1대0 이런 느낌으로 봅니다. <clears throat> 다섯 번째, 사우스햄튼 대 뉴캐슬. 일단은 리브라멘토 수비 쪽과 칼 워커 피터스, 워커 피터스, 아 이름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되네. 코찹하고 스토트 암스트롱이 불투명이 떠 있고요. 라비아까지. 그리고 뉴캐슬은 조엘링턴 출전 정지, 뭐 이삭이나 측면 쪽에 맨리치, 그리고 파비안 셰어가 아마 뛸 것 같아요. 수비 쪽에 이렇게 빠져 있는데, 일단 사우스햄튼은 상당히 긍정적이긴 해요. 벨라코찹이랑 라비아가 이 경기에 뛸 수 있다면은 분명히 힘을 좀 받을 수는 있겠어요. 상당히 중요한 선수들이고, 뭐 미드필더 쪽의 핵심, 수비 쪽의 핵심 자원이 복귀한 다음에 뉴캐슬 상대로 홈에서만큼은 나름대로 상당히 좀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는 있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복귀한 지는 좀 됐거든요, 둘 다. 근데 아직도 불투명이네. 그럼 폼이 안 좋다는 얘기 같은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슈가 있어요. 지난번에도 불투명이었는데 일주일 지났는데 아직까지 불투명이다? 확실히 출전한다는 얘기는 없어요. 그래가지고 명단에는 아마 둘 다 들 것 같긴 합니다만 폼에 대한 이슈는 좀 있을 것 같고, 어쨌든 뉴캐슬이 지금 상당히 또 강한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 이 경기는 기본적으로 어쨌든 저는 나온다고 봤고요. 사우스햄튼 입장에서도 벨라코찹이나 라비아가 나온다면은 좋아지는 부분은 후방이에요. 후방. 코찹은 분명히 사우스햄튼의 수비에서 핵심이고, 라비아 같은 경우도 미드필더 쪽에서 뉴캐슬이 밀고 들어오는 것들을 많이 커팅을 해주고 싸워줄 수 있는 선수거든요. 그리고 이제 커팅이 됐을 때 빠르게 역습을 또 가져갈 수 있는 패스를 또 가지고 있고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양팀이 이 경기에도 득점이 제 생각에는 많이 나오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싶은 경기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저득점 보고요. 뉴캐슬 승 봅니다. 지금 뉴캐슬은 잘해요, 여러분들. 상당히 잘하고 있고 막심이 출전 가능합니다. 선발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요즘 뭐 근데 막시망이 없어도 알미론이 너무 잘해주고 있잖아요. 거의 뭐 제가 축구 보면서 알미론이 저렇게 잘하는 걸 볼 줄은 몰랐는데, 뭐 사실 조롱의 대상이었잖아 알미론. 옛날에 누구야? 맨시티에서 뭐 너 알미론 같이 축구한다 <laughs> 그런 말도 있었잖아요. 상당히 조롱의 선수 상당히 잘해주고 있고, 이런 부분 봤을 때 사우스햄튼이 복귀자에 있어서 상당히 긍정적인 측면이 있습니다만, 지금 뉴캐슬은 뭐 전방에서도 충분히 해주고 있고 후방에서 너무 강하다. 또 일반승 정도 해줄 수 있다 생각하고 1대0 2대0 뭐 이 정도 사이즈인데 뭐 둘 다 막 확실해 보이는 측면은 아닙니다 사실. 오버 같은 경우, 언더 같은 경우는 어쨌든 여기 한 골 넣고 하면 오버 충분히 갈 수 있는 흐름이 될 수 있는데, 오버는 근데 제 생각에는 오버 뜨면 2대1 같긴 한데, 근데 저득점 가능성이 좀 높은 것 같고, 뉴캐슬 승 어쨌든 요런 사이즈. <clears throat> 웨스트햄 대 크리스탈 팰리스. 파케타, 파비안스키, 코르네 불투명이고요, 셋 다. 크펠은 이제 똑같습니다. 리차즈랑 메가더. 여기 이제 에드와르드나 미드필더 쪽에 이제 셰이크 두쿠레가 불투명에 떠 있는데, 글쎄, 이 경기는 제 생각에 좀 어려운데, 좀 어려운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웨스트햄이 뭐 1.76이라는 생각보다 좀 낮은 정배를 받은 부분은 분명히 있는데, 이거는 무승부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요. 무가 뜰 가능성이 충분히 생각보다는 높은 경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당장 웨스트햄 크리스탈 팰리스 아무리 최근에 나름대로 승점을 잘 얻고 있고, 특히나 홈에서 지금 뭐 유로파까지 포함하면 6연승이거든요. 6연승인 건 분명한데, 당장에 크펠 상대로 확실한 우위를 점하기에는 조금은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다. 물론 최근에 패배가 뭐 리버풀, 맨유, 뭐 강팀 상대로 패배였고, 그 경기에서 솔직히 경기력 자체는 그렇게 나쁘진 않았던 건 맞는데, 경기는 조금 보수적인 접근이 제 생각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승부 무.
이기더라도 한 골차 가능성이 제가 볼 때는 상당히 좀 높아 보이고, 혹은 이제 무승부 가능성이 좀 높은 그런 경기라고 봅니다. 이거는 괜찮을 것 같은데요, 무승부 엠모. 제 생각에. 보통 제가 무승부 엠모를 보는 건 많아도 찍는 경우는 잘 없긴 한데, 이거는 좀 넘어갑니다. 잘차 대 엘라스. 잘차 같은 경우는 이제 파블로 마리가 뭐였더라? 강도당했다 했나? 뭐 어디 가가지고 칼에 맞았다 했나? 그래가지고 지금 뭐 상당히 안 좋은 이슈죠. 어쨌든 밖에 돌아다니다 칼 맞았다 그래가지고 지금 빠져있고, 엘라스 같은 경우 이제 체체리니 출전 정지 수비 쪽에, 다비도비치 수비 쪽에 출전 정지, 키엔 수비 쪽에 출전 정지. 뭐 수비가 기본적으로 박살이 나 있는 베로나고요. 뭐 셋 다 거의 주전급의 다비도비치 같은 경우 상당히 좀 잘하잖아요. 주전급 자원들이 빠져있고, 뭐 일리치나 미드필더 쪽에 뭐 라조비치 같은 또 선수들도 빠져있고, 또 이선 쪽에 베르디나 뭐 많이 빠져있어요. 지금 뭐 폴라도 없고 크루스티치도 없고 부상자들 너무 많다 지금. 수비도 박살, 미드도 물론 미드필더는 솔직히 운영은 가능해요. 왜냐면은 뭐 벨로소 같은 베테랑도 지금 어쨌든 뛸 수 있고, 일정 자체가 지금 일주일 간격 일정이기 때문에 뭐 벨로소도 나이가 많이 들었습니다만 선발로 나올 수 있는 부분이나 뭐 홍라 같은 애들 뛸 수 있는 부분은 분명히 있는데, 어쨌든 수비 쪽의 불안함과 그래도 가용 가능한 자원들의 후반 교체나 이런 운영에 있어서 지금 베로나 같은 경우 상당히 좀 아쉬운 측면들이 많다. 이거는 찍는다면은 제가 몬차를 최근에 또 안 갔었는데 뭐 이거는 찍는다면 몬차 쪽의 배팅이 나쁘지 않지 않을까 싶고요. 원오바 같은 경우에는 지금 베로나가 보여주는 경기 스타일이나 수비 쪽의 결장자나 이런 걸 봤을 때 솔직히 몬차 경기 오바를 보기에는 솔직히 그렇긴 한데 다득점은 갈 만한 요소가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2대1, 3대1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봅니다. <clears throat> 삼프 대 피오, 베레가 출전 정지고요. 전방 쪽에 푸세토 이렇게 빠져있고, 피오렌티나는 믿을만한 공격수들은 다 빠져있습니다. 니콜라스 곤잘레스랑 소틸. 그래서 좀 믿을만한 놈들 둘이죠. 빠져있는 상황에서 이거는 저득점 가능성이 제가 볼 땐 높은 것 같아요. 일단은 피오렌티나도 분명히 뭐 물론 최근 경기에서 지난 스페치아전의 원정에서 이제 원정 첫 승, 그때는 제가 피오승을 쉴 때였나요? 피오승을 봤었는데 좀 따내고 이때도 뭐 득점도 올려주고 인터밀란전에서도 여러 공격 자원들이 그래도 뭐 골을 뽑아줬던 부분은 있는데, 그때 누가 뭐 이콘이나 요비치 뭐 이런 애들이 그래도 좀 뽑아줬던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뭐 큰 신뢰는 솔직히 없어요. 공격 자원들에 대한 큰 신뢰는 솔직히 없고, 당장에 니콜라스 곤잘레스나 소틸이 돌아오기 전까지는 조금 조금씩 공격 쪽에서 아쉬운 모습들이 분명히 있을 거고, 삼프도리아 같은 경우는 문제가 공격이에요. 공격. 제가 몇 번째 지금 말씀드리고 있지만 공격력이 거의 없는 수준이에요. 없는 수준. 골을 기록한다면 뽀로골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팀이거든요, 애초에. 그리고 한 골을 넘기 상당히 어려운 경기력과 전방 쪽에서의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뭐 피오도 공격 쪽에 지금 문제가 살짝 있는 상태고, 삼프는 뭐 미드필더나 후방에서의 안정감 자체는 엄청 불안하지는 않아요. 물론 강등권이기 때문에 뭐 안정적이다고 말씀드리기도 어렵습니다만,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이거는 저득점 한 골 싸움으로 흘러갈 확률이 좀 높아 보이고요. 그래도 피오가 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토트넘 대 리버풀. 수비 쪽에 로메로, 그리고 히샬리송, 뭐 손흥민, 여기 이제 클루셉스키랑 모우라가 불투명인데 클루셉은 아마 좀 힘들지 않을까 싶고 모우라는 뭐 가능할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리버풀은 아르투르, 수비 쪽에 마팁이나 전방 쪽에 루이스 디아스, 나비 케이타, 조타, 토마스 밀러가 이제 머리 쪽에 또 이슈가 있었죠. 불투명하게 떠 있는데, 경기는 일단은 이게 배당이 왜 이렇게 높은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리버풀이 1.9대나 받았는데, 물론 토트넘이 지금 콘테 감독이 어쨌든 내려앉아서 버티는 힘 자체는 솔직히 좀 있어요. 그리고 리버풀 자체도 최근에 뭐 노팅엄 상대로도 못 이겨 졌고, 리즈 상대로도 홈에서 또 패배를 거두면서 이제 분위기가 상당히 안 좋은 건 맞는데, 어쨌든 지난 경기 또 세리에 최강팀이던 나폴리를 상대로 홈에서 승리를 따내면서 다시 한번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고, 토트넘 같은 경우는 야, 여기는 진짜 운이 너무 좋아. 나 이렇게 운 좋은 팀은 진짜 본머스랑 토트넘이 올 시즌에는 유럽팀 전체 통틀어가지고 운빨로 축구하는 팀인데, 어쨌든 뭐 본머스전에도 두 골 먹고 했다가 극장골 박으면 승리를 했고, 지난 경기 마르세유전에서도 경기력 자체 개쓰레기였는데 어떻게 또 극장골까지 넣으면 승리까지 따냈어요. 오늘 개박살 난다고 봅니다. 리버풀 승에 리버풀 마인승까지 봅니다. 2대0, 3대0 정도 사이즈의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 싶고, 토트넘 그리고 제 생각에 로메로나 클루세스키나 약간 월드컵 때문에 안 뛰는 것 같아, 느낌이. 약간 부상이 부상 같지는 않은데 뭐 그런 느낌이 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거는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뭔가 그런 느낌이 좀 있다, 토트넘은. 더군다나 지금 부상자들도 이렇게 있는 거 봐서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좀 월드컵에 대해 좀 쫄려할 것 같아요. 왜냐면 옆에 있는 애들이 하나둘씩 누워버리니까 안 쫄릴 수가 없다. 뭐 케인 같은 애들 특히나. 더군다나 리버풀은 지금 상당히 급한 상황이고 원정 무승이긴 하지만 이 경기 저는 솔직히 무난하게 리버풀이 잡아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게가 불투명이고요. 리옹 같은 경우 미드필더 쪽에 톨리소가 빠지는 것 같은데, 일단은 마르세유가 지난 경기 홈에서 토트넘 상대로 경기력 자체는 상당히 나쁘진 않았어요. 다만 이제 멍청한 패배였죠. 무만 캐도 솔직히 유로파로 이제 내려가는데 극장골 추가 시간 한 골 내주면서 이기려고 막 달려들다가 패배를 거두면서 그냥 아예 떨어져 버렸거든요, 4위로. 그러면서 팀 분위기도 많이 떨어져 있을 거고 체력적인 문제도 있는 상황에서 지금 리옹 같은 경우 어쨌든 로랑 블랑 감독이 선임된 이후에 그래도 계속해서 긍정적인 모습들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어요. 첫 경기 뭐 렌 상대로 3대2로 패배하긴 했습니다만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경기로 보여줬고, 이후에 몽펠리에 뭐 릴 이런 팀들 상대로 승리를 가져가면서 분위기가 상당히 올라있는 상황. 더군다나 그러면 분위기가 올라있으면 선수들 전체적으로 리그에 집중하고 있고, 마르세유는 지금 혼이 빠져있을 만한 타이밍의 경기여서 이거는 뭐 리옹 쪽에 역배를 준다면은 프랜차이즈 봅니다. 보는 이유는 말씀드렸지만 이제 경기에 대한 집중도 자체가 리옹이 지금 상당히 높은 상황이고, 상승세, 하락세, 체력적인 문제 여러가지 다 고려했을 때 전력은 마르세유가 더 세요. 전력 자체는. 근데 여러가지 상황적인 부분에서 리옹 쪽에 손을 들어줄 수 있겠다, 이렇게 봅니다. 그렇다고 봅니다. 오늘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분석 안 한 경기 뭐 질문하셔도 되고, 분석 한 경기는 여기까지.